현대차우를 단순히 육 퍼센트 배당금을 받자는 생각으로 사신다면 반드시 후회하실 겁니다. 저는 구천만 원 정도 투자하는 직장인으로 현대차와 현대차우 중에 연말까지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주식을 더 사려고 합니다. 두 가지 종목 모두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차우를 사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현대차우를 배당주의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는 너무 섹시하기 때문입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현대차는 현대차우랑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. 회사의 의견을 낼 수 있는 의결권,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전기차 사업만 하시죠. 아니면 바퀴가 여덟 개 달린 자동차를 만들어 보죠. 이런 식으로 의견을 내는 권리가 없을 뿐입니다. 우선주는요. 그래서 주식의 본질 자체는 현대차와 현대차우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현대차우는 결국에 자동차 주식이라고 보시면 좋은 거죠. 그럼 이 자동차 주식의 특징은 무엇이냐? 바로 경기순환 주식이라는 것입니다. 경기순환 주식이라고 해서 너무 겁먹으실 것 없습니다. 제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. 이는 우선 음식과 비교해 보시면 좋습니다. 우리가 음식을 하루에 세 끼 꼬박꼬박 먹죠. 그리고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큰 변화 없이 지속적으로 음식은 먹게 됩니다. 이건 사람들에게 꼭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음식의 수요는 앞으로 향후 몇 년간 큰 변화 없이 쭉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자동차는 어떤가요? 자동차는 우리가 있으면 너무도 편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없으면 죽는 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굳이 자동차가 있어도 지하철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요. 이런 상황에서 사-, 만약에 경기 불황이 왔다고 해볼게요. 사람들이 물건을 잘 사지도 않고 이제 정말 필요한 소비만 하면서 생활을 하는 거죠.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자동차를 많이 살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자동차는 우리 생활에서 꼭 필요한 필수 소비재가 아닙니다. 그냥 선택할 수 있는 하나의 물건에 불과할 뿐이죠. 그렇다 보니까 자동차는 경기가 불황일 때는 잘 안 팔리고 경기가 호황일 때는 수요가 급증하게 되는 물건입니다. 경기가 좋으니까 돈도 생기고 어 여유롭네, 그러니까 나도 자동차 하나 사볼까, 이런 생각으로 물건을 사게 되는 거죠. 따라서 이 자동차 주식도 경기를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. 자동차가 잘 팔릴 때는 주가가 상승하게 되고 자동차가 안 팔릴 때는 주식이 하락하게 되는 거죠. 반대로 음식료품 주식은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지 않습니다. 경기가 아무리 안 좋아도 우리가 먹고는 살아야 하니까요. 그냥 음식은 꾸준한 수준으로 계속 팔리게 되는 것입니다. 정리하자면 자동차 판매는 경기가 좋아질 때 그리고 나빠질 때 영향을 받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경기에 영향을 받아서 큰 폭으로 하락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상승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경기에 영향을 받는 주식을 우리는 경기순환 주식이라고 부릅니다. 쉽게 말해서 경기순환 주식은 상승할 때 크게 상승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라는 건데요. 그런 면에서 현대차우는 두 가지 특성을 동시에 가지게 됩니다. 첫 번째는 경기순환주라는 특징, 두 번째는 배당주라는 특징도 가지게 됩니다. 그래서 경기순환주의 높은 수익을 낼 가능성과 배당주로서의 안정적인 배당을 가질 수 있는 장점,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이게 왜 장점이냐면 일반적인 배당주는 높은 수익을 낼 가능성이 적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음식 배당주의 경우에는 음식은 경기의 호황과 불황을 타지는 않습니다. 물론 기업적인 성장이 뒷받침해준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는 있겠죠. 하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음식의 수요가 크게 변동되지는 않습니다. 우리가 라면이나 초코파이도 그냥 꾸준히 먹지 한 번에 엄청 많은 양을 섭취하지는 않기 때문인데요. 따라서 음식 배당주에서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안정적인 배당, 그리고 기업 자체적인 성장뿐입니다. 기업 외부의 환경, 즉 경기의 영향을 받아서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은 적다는 뜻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대차우가 크게는 이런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고 현대차와 현대차우를 고른다면 우선주를 더 매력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것이지요. 특히나 일반적인 배당주의 경우에는 이렇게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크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이유는 배당주의 특성 때문인데요. 일반적으로 기업이 배당을 해준다는 의미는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돈을 벌어서 남는 돈으로 배당을 해준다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돈이 남는다는 거죠. 그런데 만약 이 기업이 반도체나 자동차와 같은 기술적인 영역이면 이 돈을 다시 설비나 연구 투자비로 다 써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업에 비해서 사업적으로 도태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고배당주는 크게 발전 가능성은 없지만 돈을 잘 버는 금융주와 같은 주식들이 고배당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근데 이 금융 주식을 보면은 사실 금융 주식으로 엄청나게 큰 발전을 하거나 새로운 뭔가 엄청 가치를 창출할 수는 없겠죠. 그래서 고배당주에서는 주가 상승을 통해 큰 수익을 내기 어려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런데 현대차우는 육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배당률이 높은 편인데 이런 경기순환주의 특성을 가져서 높게 상승할 가능성까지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배당금을 얻고 또 상승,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도 있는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은 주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배당주의 특성상 배당금뿐만 아니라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본 주식보다 발행 주식수가 적어서 변동성이 크다는 점, 그래서 본 주식보다 더 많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또 본 주식과의 가격적인 괴리, 일반적으로 우선주는 본 주식 가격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따라가게 되는데 현재는 오십 퍼센트 정도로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보시면 좋습니다. 이런 가격적인 지표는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기분 좋을 만한 신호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현대차 우가 배당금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그렇다고 해서 꼭 현대차보다는 현대차 우를 사야만 한다고 드리는 말씀은 아닙니다. 두 종목 모두 천천히 모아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순환주의 특성상 하락할 때는 그 하락폭이 더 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주식을 매수할 때는 몰빵해서 매수하는 것은 피하시고 분산 투자, 그리고 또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몰빵해서 매수하지 않고 전체적인 흐름 안에서 종목을 분산해 준다면 투자에서 손해를 보는 게 오히려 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다시 정리해보면 현대차우는 배당주임과 동시에 경기순환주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유한다면 높은 상승률과 배당주의 이점을 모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곧 십이월 연말까지 조금씩 매수를 천천히 진행해볼 생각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다른 특징이 중복되는 주식을 매수하는 걸 선호합니다. 제가 이번 연도에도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게 바로 이런 장점이 중복되는 주식을 매수하는 아이디어를 통해서였는데요. 다음에는 이와 관련해서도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투자는 꼭 신중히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몰빵하지 마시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